어떻게 해야 그 마제스티의 대장 매직윙을 이길 수 있을까? 그러게. 야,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. 걱정 마. 우리가 힘을 모으면 이길 수 있어. 그게 말처럼 쉬우면 얼마나 좋아. 왜 그래? 아? 그 녀석들 감당이 안 될 정도로 강해? 엄청 강하지. 너희도 몇 번이나 봤잖아. 그 녀석들을 이길 방법은 애초에 없을지도 몰라. 그런 약한 소리 하지 마. 아, 가부키라. 맞아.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만 더 불안해지잖아. 아, 미안해. 자, 빨리 출동하자. 알았어. 브레이브윙! 물바퀴! 깨꼬치! 자, 전투 준비! 좋아. 응, 가자, 가부키라! 알았어. 가자. 아, 붙바퀴 때리켜라! 오케이. 자, 우리 실력을 보여주자, 스테고치! 알았어. 캐스트 마스터. 하하하하. 어? 그런다고 우릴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냐? 정말 한심한 녀석들이. 몇 번을 해도 너희 우리한테 안 되는 걸 몰랐냐? 자, 얘를 갖춰라. 여기 계신 매직윙 대장님께서 너희들을 처단하실 것이다. 지금 물러나면 목숨만은 살려주겠다. 예, 웃기지 마! 우리가 너희 같은 녀석들한테 물려설 것 같냐? <laughs> 비웃지 마! 얘들아, 공룡 합체하자! 알겠어! 완성! 티라도 킹! 하나도 안 무섭다. 대장님, 저희도 합체하죠. 그래. 기가비치! 레전드 컴바인!
자, 간다! 자, 저 녀석들을 해치워라. 네, 대장님! 자, 받아라! 토탈 레이저! 네, 간편히 막아주마! 대고 쉴드! 이것도 막아보시지! 토탈 라이트 펀치! 자, 받아라! 맥시멈 킹! 어리버스! 저 녀석이! 자, 토탈 체인지! 그래봤자 우린 안 무서워! 아, 티라노킹 같이 공격하자! 알았어! 자, 아, 간다! 아, 받아라! 리케라테! 현무 쉴드! 안돼! 맥시멈 킥! 뭐야, 간단히 막히다니! 이것도 막아보시지! 복사킹 볼! 뭐야, 끄떡도 안 하잖아! 생각보다 강한데? 야, 지금입니다. 기가비츠! 레전드 컴바인! 나 마제스티? 우와, 간다! 자, 동시에 공격하자! 알았어! 자, 준비 단단히 해. 야, 받아라! 아. 마제스티 레이저! 너! 뭐야 저거? 겨우 그 정도냐? 형편없군. 한 방에 끝내주마.
마제스티 받아라! 디슬래시! 야, 너! 여전히 별것도 아니잖아. 너무 강해. 자, 이제 끝장을 내주마. 자, 사라져라! 너희 친구들부터 없애주마. 티라노 지금 맥시머스 위! 아, 티라노, 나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어. 자, 이제 끝이다. 아, 티라노 그동안 즐거웠어. 자, 이제 끝이다. 너무 많이 쌌고 그만 쉬어야. 자, 너도 이제 해치워줄 테니까 각오해둬. 뭐야? 다 어디 갔어? 어? 다 어디 갔어? 방금 마제스티의 강력한 공격을 받고 전부 사라졌어. 뭐라고? 어떻게 이런 일이? 이제 남은 건 우리 여섯이 전부야. 맞아. 더 강해져서 그 녀석들 몫을 되갚아주자.
그 녀석들 본부로 쳐들어가자. 그러면 오히려 우리가 사라지는 거 아니야? 어? 저 기술은 대체 뭐야? 내가 분석해본 결과 그 공격은 사라지게 하는 그 공격이었어. 그 녀석들은 이제 죽은 건가? 아직은 아니야. 분명히 어딘가에 있을 거야. 아, 꼭 찾아내야 돼. 자, 마제스티, 어서 나와! 당장 우리랑 다시 싸우자! 이번엔 아! 그 대결 신청 다음으로 미루지. 야! 당장 나타나지 못해! 야! 마제스티!